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나이트 버스. 버스 기사가 돼서 승객을 태워서 정류장에 인도를 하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뉴질랜드를 초현실적으로 만든 작품이라고 해요. 뭔가 그래픽도 옛날 스타일인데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와, 진짜 버스 완전 옛날 스타일이다. 고양이가 있네?
Hello there, welcome aboard to your first day at bus. Thanks for filling in so quickly. It's been hard finding replacement drivers after the previous ones. Um, pick up any passengers you see at the stop and drop them off at the stop after the ding, not before. Stop after six six five is out of service. Might look normal, but, um, well, maybe just use your best judgment.
야옹.
Keep calm as well. Can be a bit sketchy out there. Try not to panic. Don't stay still too long. And there's a cuddly kitty on the dashboard you can pet if you start freaking out too much.
육백육십오 번 정류장 이후는 중단이 됐대. 그리고 뭔가 무서우면 고양이를 <laughs> 쓰다듬으래요. 그래서 쓰다듬으면 돼서 뭔가 두 친구가 밴이 됐네? 전에 있던 운전사인가봐요. 내가 세 번째인가 그러면? 이거 한번 상호작용 해볼까? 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뭔가 노래가, 아, 노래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뭐지? 아, 이거는 요금표인가 보다. 요금표가 카드 명세서 같이 나오네? 스페이스바가 뒤로 돌아보는 거야. 뉴질랜드는 왼쪽 편에 승객 앉는 데가 없는 스타일이네요. 버스는 양쪽에 앉는데 여기는 한쪽만 앉네? 그리고 씨씨티비도 있고 안 나오는 화면이 있는데? 뭐지? 고장났어. 뭔가 버튼도 있고요. 아, 와이퍼. 오, 문. 이거는? 어, all good. 상태 표시해주는 거고요. 독특한 스타일이네. 좋아, driving을 해볼까? 보통 우리나라는 오른쪽 우측 운행인데 여기는 뉴질랜드는 좌측 운행이네요. 일본 스타일이죠. 일본도 그렇죠. 정류장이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사람 오인다. 사람 태워볼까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육백오십구 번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문을 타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좋은 밤이에요.
Stop six hundred and sixty-one.
육백육십일. 네. 자, 명세서 끊어드릴게요. 세금 공제 잘 받으세요. 네. 어, 뒷좌석에 앉으시는구나. 나도 항상 버스 탈 때 뒷좌석에 앉았으니까. 어, 오른쪽 끝에 앉으셨네. 우리 나비는 배 안 고파? 여기 뭔가 양 소리가 들리네? 천구백구십 년대 뉴질랜드가 양으로 유명하니까 양 소리도 나고. 좋아요. 사고 안 나게 한번 잘 운전, 운행, 운행을 해볼게요. 어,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뭐야? 중? 뭔가 정, 전기 나갔는데?
어, 이 버스가 어, 이거 생명이 다 된 버스 같아. 이거 거의 다 됐어. <laughs> 수리 맡겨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할아버지 죄송해요. 이 버스가 오래돼서 왔다리 갔다리 걸어요. 뒤로 이렇게 볼 수 있다. 오케이. 어, 시동. 어, 여기 뭔가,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땅을, 땅으로. 어머, 점프를 해, 차가. 뭐 타실 분 안 계시나요? 아무도 안 계신가 보다. 내리실 분도 안 계시고요. 어, 할아버지 안 내리시고. 어. 잠깐, 시프트를, 어, 깜짝아. 어, 이 차, 이 차 갑자기 우회전을 해서 큰일 날 뻔했네. 어, 내리막길, 내리막길 조심. 여기 일방통행인가봐. 일방통행. 어, 뭐, 뭐, 뭔 소리예요 또. 조심하라는 소린가? <laughs> 어, 차 지나가니까. 아, 카메라 보는 거를 주-, 게을리하지 말래. 아무도 없는데 왜? 할아버지 혼자 계시는데 왜? 어? 여기도 손님이 없네? 자, 육백육십일 번 도착했어요. 할아버지 안 내리시나요? 아, 내리시는구나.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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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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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laughs> 네, 잘 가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thank you. Goodbye. 어, 차 조심, 차 조심, 차 조심. 어, 침착함을 유지하자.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황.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있죠? 어, 나 운, 버스 운전사 할까봐. 아주 잘하는 것 같아. 오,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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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정확하게 딱. 자, 버스 육백육십이 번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손님 타세요. 어? 투애니원의 공민지 좀 닮으셨는데? <laughs> 스타일이? 어. 투애니원이신가? 어. 어. 힙합 스타일. 어. 거기 앉으셨어요? 어! 뭐야? 왜 그래? 어? 뭐야, 없는데? 어, 침착하자. 침착해, 침착해. 어, 괜찮아. 아니, 무서웠어. 만지지 마. 알았어. 공민지 씨 위치를 봐야 되겠는데? 카메라 안 나오는데 앉으셨네? 갈게요. 육백육십이 번을 지나서 이제 육백육십삼 번으로 가는 건가? 룰루랄라. 어, 손님 계시네요. 오케이, 스톱. 안녕하세요. 오! 뭐야? 뭐야? Oh my God? Oh my God? 뭐야, 빨간, 어, 깜짝이야. <laughs> 시야각이 조금 독특한데요? 이분 분명히 여기 계신데 들어와서니까 여기 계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그 공민지 씨 안 보여. 저기 앉아 계시는데 씨씨티비에는 안 잡혀. 아, 이거 고장났어 또. 일단 명세서 끊어드리고요. 음.
Thanks, driver.
네. 어, 우리 나비가 한 성격해요. 하악질을 잘해요. 손에다가 빨간색 페인트 칠을 해서 유리창에다가 칠했는데 금방 사라졌네. 그래도.
Wait, not this fucking bus.
자, 타세요.
Nope, I don't think so. No way.
네?
Not that bus. Nuh-uh. I might be dumb, but I ain't that dumb.
네?
You think I'm getting on that bus? That bus?
뭐라고요?
Oh no. No freaking way.
어쩌라고요?
No. <laughs>
또라이신가? 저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러는 거야 세상에. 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많아. 어. 세상엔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참 많이 살아. 어떻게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살겠니? 비 온다. 와이퍼 해야겠다. 오, 오, 리얼리. 뭐 또 띵띵거려. 왜? 뒤에 잘 계신데 왜 손님들? 왜 띵, 띵띵. 여기 사람 육백육십육, 육백육십오 번. 자, 타실 분.
Yeah, that guy was right.
어, 공민지시 내리시나요?
sixty-five.
네. 어, 이분도 내리시고. 종점인가봐, 여기가.
Thanks, driver. Stay safe out here, okay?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바깥에 안전하게. 그럼 손님들 다 내리셨나, 이제? 이제 아무도 없네요? 자, 이제 퇴근인가? 다음에 육백육십육 번인데, 그죠? 이거 편의점도 있네, 우측에. 뭐야? 왜? Oh my? 어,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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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고? 오. 뭐지, 여기? 뭐라 팻말에 써있는데? 어, 저기 한, 한 분 계신다. 육백육십육. 아까 육백육십오 번 이후에 없다 그러지 않았나? 어, 뭔가, 뭔가 천둥번개 친다. 지진 날려나? 어, 천둥번개 치네. 아, 막 이렇게 땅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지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막 천둥번개 치고 날씨가 궂으네요. 궂은 날씨에도 우산도 안 쓰시고 땅 막 훌렁훌렁거리죠? 이게 지금, 지금 지진 나는 거야, 지진. 오, 천둥번개 친다. 구십 킬로미터. 뭔 소리야? 어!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 육백육십칠? 내리실 분? 안 계시고요? 근데 이 할아버지 위치가 안 보이네?
어, 잠깐, 뭐 지나갔는데 또? 내가 민감한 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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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날, 또 난리다, 또 난리다, 난리다. 오, Good, good. 어, all good. 터널 보인다. Oh my. 뭐야? 왜 그래? 오! <laughs> 뭐야 이거? 돌아요. 뱅뱅 돌아요. 머리가 <laughs> 돌아요. 내가 돌아버리겠어요. 좋은 일 있으냐 우리 승객 여러분들. 돌아 돌아. 계속 돌아. 아주 돌아. 돌아버려. 아이고 미치겠다 고양아. 내가 돌아버리겠어. 이 사람들. 돌아 지금. 이분도 도나 그러면? 버스가 비었다고요? 지금 꽉 찼는데요? 만석인데요? 네 아저씨? 이분들이 안 보여요 지금? <laughs> 만석 다 차가지고 지금 돌아, 돌아버리게 생겼는데 지금? 아 이거 몰래 탔네 버스. 일단 갑시다. 육백육십팔, 이제 육백육십구 번으로 향해서 갑시다. 터널인데? Oh my. 왜 사라졌어? 뭐야 또 여기 오니까 또 사라졌어 우리 돌던 친구들. 왜? 아! Oh my God. 아! 어이 뭐 사슴이 이거 뭐 무단횡단을 해. 어? 자, 육육구. 어, 내리실 분 안 계시나요? 괜찮아 괜찮아. 사슴 보고 좀 놀랬어 내가. 또 또 또 또 또 버스 stop. Bus stopping. 아! 왜 그랬어요 아저씨? 세워달라고요 아저씨? 여기 정류장 여기 가면 도착하면 내가 세워드릴게요 아저씨. 아 뒤에서 그러지 마세요 아저씨. 칠백 번. 자 내리세요. 어. 굉장히 천천히 걸어가시네. 발목이 어디 안 좋으신가? 무릎이 안 좋으신가? 잘 가요. 어. God help야. 자 이제 다 내렸죠? 없죠? 없는 거 맞죠? 어, 꽤 많이 온 것 같아. 칠백일. 나 아주 베스트 드라이버인 것 같아. 그죠 아저씨? 아주 손님을 잘 인도해주고 있어. 몇 번의 고비가 있긴 했지만. 오! 뭐야 또 왜 그래? 사슴맨이야? 아까 그 무단횡단하던 그 사슴인가? 아, 이 노루 아저씨 이거.
아, 그런 탈 쓰고 생기, 댕기셔. 왜 무섭게. 걱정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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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야, 노루, 노루. 어. 노루 아저씨가 재밌으라고 어, 한 것 같은데 잊지 않고 무섭기만 하네. Oh my. 어, 뭐야? 어, 뭐야, 도로 없는디? 어, stop! Oh my. 노루 아저씨. 엔딩 사 분. 어, 엔딩이 네 개인가봐. Winner winner deer dinner. <laughs> 사슴의 만찬이래. 사슴 만찬. 사슴의 만찬이 된 건가봐. 죽어서. 엔딩이 총 네 개인데 이번에 한번 우측 통행을 해볼까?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Stop after six. Um, well
세계의 표준은 우측 통행이죠. 우측 통행. 하염.
as well. Try
이건 내 직업이 아닌 것 같아. 내 적성이 아닌 것 같아. 운전면허부터 따고 버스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면 이번에는 사람을 아무도 한번 안 태워볼게요. 전부 패스. 사람을 태우니까 내가 방금 그 사슴한테 당한 거잖아. 그죠? 괴물들도 막 나타난 거고. 아, 문 열어놨구나. 어쩐지 띵동띵동 하더라. 오늘 일 안 해요. 빠이염. 사람 안 태워요. 어차피 사슴, 사슴밥 될 거, 노루밥 될 거. 열심히 일해 뭐해. 아무도 안 태울 거야. 이, 이 시대도 엘이디 형광등은 있었나봐. 주택가가 엄청 밝은데? 손님 안 태워도 뭐 진행은 잘 되는데요? 손님 괜히 태웠네? 괜히 사슴밥 됐네. 그래서. 어허, 깜짝. 음. 빠이염. 자, 지금 정류장 아무도 안 태우고 있어요. 공민지 씨도 기다리고 계신데. 안녕. 오, 안 태워도 되네. 안 잘리네. 하염. 뭐 문제도 없고. 어, 어, 페인트 칠. 오케이. 사슴을 안 태우면 도로가 안 무너지지 않을까요? 뭐야? 아, 그냥 끝나네. 육육까지? 아, 해고당했어. <laughs> 아, 손님 안 태우면 해고당하는구나. 좋아, 그럼 세 개 엔딩 봤는데 하나는 뭐지 그러면? 역주행 한번 해볼까? 역주행? 아, 뒤로는 못 가게 돼 있네. 막혀있는데? 역주행 안 돼요? <laughs>
That guy was right.
자, 두 분 내리기, 내리시고. 잠깐만, 여기 뭐지? 여기 뭔가 주유소도 있는데?
어? 배도, 배 좀 고픈데, 어? 저기 뭐야, 괴물 있네? <laughs> 괴물 바라보고 있네? 아, 괴물 버스 처음 봐? 보고 있었어. 안녕. 경례. 어, 오늘도 수고해. 놀리킨이라 고생 많았어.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고. 어? 어? 아, 차 부딪혀가지고 그런가 보다. 사슴을 안 태워, 안 태워보고, 만약에 그래도 다리가 무너져 있으면 유턴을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이분이었나? 아, 이분 아니었어. 이분은 사슴 아니에요. 어, 이제 비가 많이 오기 시작한다. 아, 맞아. 육백육십육 번부터 그 이상은 없다 그랬어. 처음부터. 그죠? 여기서 유턴 한번 해볼까? 돌아가는 거지. 없다고 했으니까. 애초에 없는 데는 가지 않는 거야. 그냥 돌아가는 거지. 괜히 이상현상 만나지 말고. 근데 정류장이 왼쪽엔 없네? 정류장이 오른쪽만 있어요? 여기 원래 이렇게 오르막길이었나? 이런 오르막길이 있었나? 아, 원래 있었던 길이구나. 편의점 있었죠? 엄청 두근두근거린다. 어, 화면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아. 그죠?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패닉 메카닉. 기계에 대해서 이제 패닉이 온 거야. 이렇게 총 네 개 엔딩 모두 다 봤어요. 어. 아, 마지막에 뒤돌아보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좋아요. 나이트 버스라는 인디 호러 게임, 버스 기사가 돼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뉴질랜드를 운행을 하는데 그 안에서 일어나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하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